앞이 보이지 않는 소년, 루카스. 그에게 세상은 늘 벽이었습니다. 글을 읽지 못했고 꿈은커녕 생존조차 버거웠죠. 세상과 단절된 채 희망도 없이 살아가던 청년. 그런데 어느 날 대한민국이라는 단 한 번의 만남이 그의 손끝에서 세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만남은 그를 세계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지금부터 한 시각장애 청년이 국제 무대에서 전 세계를 울립니다. 도대체 그의 인생을 뒤집은 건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놀라운 변화의 시작엔 대한민국에 어떤 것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어 한국을 알리는데 큰 힘이 되어주세요.
저는 루카스입니다. 동남아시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자랐죠. 제가 8살이었을 때 마을 근처 공사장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날 친구들과 놀다가 떨어진 철근에 머리를 부딪혔어요. 병원에 실려갔지만 이미 늦었죠. 의사는 말했습니다. 시력을 되찾기는 어렵다고요. 어둠이 제 일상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며칠만 지나면 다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제 눈앞은 여전히 깜깜했죠. 가족들은 저를 위로하려 했지만 제가 느끼는 절망감은 이해할 수 없었을 거예요. 가장 힘들었던 건 글자를 읽지 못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계약서를 가져오면 저는 그냥 손도장만 찍어야 했어요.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없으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걸 악용하기도 했죠. 루카스, 여기에 도장만 찍어주면 돼. 별거 아니야. 그렇게 속아서 밭을 헐값에 넘겨준 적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그 사람은 제가 글을 못 읽는다는 걸 알고 일부러 그런 거였어요. 저는 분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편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족들이 편지를 받으면 저는 누군가가 읽어주기를 기다려야 했어요. 하지만 사적인 내용이면 들려주지 않았죠. 저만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는 영원히 비밀로 남아야 했습니다. 밤이 되면 혼자 생각에 잠겼어요. 다른 사람들은 신문을 읽고 책을 읽고 편지를 쓰는데 저는 그런 걸 꿈도 꿀 수 없었죠. 앞이 보이지 않으니 글은 나와 상관없는 세상이야. 그렇게 중얼거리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세상에는 글자로 가득 차 있는데 저는 그 세상에서 완전히 소외된 느낌이었어요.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 같았죠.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항상 조심스러웠습니다. 혹시 제가 글을 못 읽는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봐요. 그런 사실이 알려지면 더 무시당할 것 같았거든요. 저는 점점 사람들을 피하게 되었고 집안에서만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16살이 되었어요.
또래 친구들은 하나둘 학교에 가기 시작했죠. 매일 아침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루카스, 너도 학교에 가고 싶지 않아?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했거든요. 우리 마을에는 맹학교가 없었어요. 일반 학교에서는 저 같은 아이를 받아주지 않았죠. 점자라는 걸 들어본 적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울 곳도 없고 가르쳐줄 사람도 없었어요. 가장 가까운 도시까지 가려면 몇 시간이 걸렸는데 우리 가족에게는 그럴 여유가 없었죠. 친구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는 시간이 되면 저는 집 앞에 나가 앉곤 했어요. 그들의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졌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가슴이 아팠죠. 루카스, 오늘 수학 시간에 재미있는 문제를 풀었어. 친구 토니가 신나게 이야기했어요. 저는 웃으며 들어주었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었습니다. 수학 문제가 뭔지, 칠판에 적힌 숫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전혀 알 수 없었거든요. 어느 날 밤, 저는 어머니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난 거야. 글도 못 읽고 학교도 못 가고 이렇게 살아서 뭘 해. 어머니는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러더니 작은 목소리로 대답하셨죠. 루카스, 포기하지 마. 언젠가는 길이 열릴 거야. 하지만 저는 그런 희망조차 가질 수 없었어요. 친구들이 점점 저와 멀어지는 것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자주 놀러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발걸음이 뜸해졌죠. 저와 함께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으니까요. 저는 하루 종일 집안에서만 지냈어요. 라디오를 듣거나 어머니와 이야기하는 게 전부였죠. 가끔 마을 사람들이 찾아와서 인사를 나누곤 했지만 그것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불쌍하게 여겼지만 동시에 부담스러워했어요. 밤이 되면 저는 창가에 앉아 바깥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람 소리, 새 소리, 사람들의 이야기 소리. 그 소리들이 저와 세상을 연결해주는 유일한 다리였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죠. 저는 더 많은 걸 원했어요. 책을 읽고 편지를 쓰고 세상의 이야기를 알고 싶었습니다. 저에게는 꿈이 하나 있었습니다. 음악가가 되는 것이었죠. 어릴 때부터 소리에 민감했던 저는 자연스럽게 음악에 빠져들었어요. 새들의 지저귀임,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는 소리, 빗방울이 지붕을 두드리는 소리. 모든 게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17살 생일에 아버지가 기타를 선물해 주셨어요. 오래된 기타였지만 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죠. 처음 기타를 만졌을 때의 그 떨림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루카스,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어봐.
아버지의 말씀에 저는 매일 기타를 연습했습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현의 진동, 울림통에서 나오는 소리. 그 모든 게 마법 같았어요. 저는 나름대로 곡을 만들어 보기도 했죠. 하지만 곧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악보를 읽을 수 없었거든요. 다른 사람들의 곡을 배우려면 누군가가 연주해주는 걸 듣고 따라 해야 했어요. 하지만 우리 마을에는 음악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듣고 따라 치려고 노력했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복잡한 화음이나 빠른 멜로디는 귀로만 들어서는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웠거든요. 저는 점점 답답해졌어요. 악보만 읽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음악은 제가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거든요. 저는 혼자서라도 더 나은 연주자가 되고 싶었어요. 20살이 되었을 때 저는 용기를 내어 일자리를 구하러 다녔습니다. 음악으로 돈을 벌 수는 없을까 생각했거든요. 마을 식당에서 연주를 해달라고 부탁해봤어요. 미안하지만 우리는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 손님들과 소통해야 하고 주문도 받아야 하거든. 식당 주인의 말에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다른 곳도 마찬가지였죠. 루카스, 네 실력은 좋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어려워. 계약서를 이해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어디를 가도 비슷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글을 못 읽는다는 것만으로도 일자리를 구하는 게 불가능했어요. 저는 절망감에 빠져들었죠. 집에 돌아와서 기타를 내려다보니 눈물이 났어요. 이 기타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제 음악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데, 악보도 읽을 수 없는데, 이 꿈을 계속 품고 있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날 밤 저는 기타를 구석에 세워두고 다시 만지지 않았습니다. 음악가의 꿈은 그렇게 접어야 했어요. 현실은 너무 가혹했거든요. 이후 몇 달 동안 저는 완전히 세상과 단절되었습니다. 방에서 나오지 않고 사람들과 대화도 피했어요. 가족들이 걱정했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꿈마저 포기하고 나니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없었어요. 2019년 가을, 우리 마을에 낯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에서 봉사단이 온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별 관심이 없었죠. 지금까지 여러 나라에서 봉사자들이 왔다 갔지만 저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거든요. 루카스, 밖에 나가서 인사라도 해봐. 어머니가 말씀하셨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또 다른 동정의 시선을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으셨죠. 마을 회관에서 환영 행사가 열렸습니다. 저는 마지못해 어머니를 따라 나갔어요. 한국어로 인사하는 목소리가 들렸죠. 통역을 통해 그들의 말을 들을 수 있었어요. 봉사단 중에 민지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목소리가 따뜻하고 부드러웠어요. 그분이 저에게 말을 걸어왔죠. 안녕하세요. 저는 민지입니다. 한국에서 왔어요.
저는 어색하게 인사를 받았어요. 그런데 민지 씨는 다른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저를 불쌍하게 바라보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것 같았어요. 며칠 후 민지 씨가 우리 집을 방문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경계했어요. 또 무슨 도움을 주겠다고 하면서 결국 실망만 안겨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루카스 씨, 평소에 뭘 하며 시간을 보내세요? 민지 씨의 질문에 저는 대답하기 어려웠어요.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뿐이었죠. 음악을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안 해요. 왜요? 음악을 포기하신 이유가 있나요? 민지 씨는 정말로 궁금해했어요. 저는 조금씩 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악보를 읽을 수 없어서 한계에 부딪혔다는 것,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절망했다는 것을요. 민지 씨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더니 놀라운 말을 했어요. 루카스 씨, 혹시 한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한국의 글자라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몰랐죠. 한글은 소리와 모양이 규칙적이라서 촉각으로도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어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결국 포기했거든요. 하지만 민지 씨의 눈빛은 달랐어요. 정말로 가능하다고 확신하는 것 같았죠. 정말 가능할까요? 저 같은 사람도 글자를 배울 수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한글의 창제 원리를 보면 시각장애인도 충분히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졌거든요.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또 다른 실패를 겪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민지 씨의 진심이 느껴졌죠. 그리고 마지막 한 번만 더 희망을 가져보자고 생각했어요. 좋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 제 인생에 새로운 장이 열릴 줄은 몰랐습니다. 민지 씨와의 만남이 제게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상상도 못했죠. 다음 날 민지 씨가 특별한 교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손으로 만질 수 있게 만든 한글 교재였어요. 처음 그걸 만졌을 때 신기했죠. 울퉁불퉁한 점들과 선들이 손끝에 느껴졌거든요. 이게 바로 한글의 자음 기역입니다. 손으로 느껴보세요. 민지 씨가 제 손을 이끌어 기역 모양을 따라가게 했어요. 기역 모양이 손끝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루카스 씨, 이 소리를 낼 때 혀가 어디에 닿나요? 저는 기역 소리를 내면서 혀의 위치를 확인했어요. 혀 뒤쪽이 목구멍 뒤에 닿았죠. 맞아요. 기역의 모양이 바로 그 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거예요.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글자의 모양이 소리를 내는 입모양과 연결되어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이런 글자가 세상에 있다니요. 그럼 이건 어떨까요? 민지 씨가 다른 글자를 보여주었어요. 미음 모양이었죠.
이건 미음이에요. 소리를 내보세요. 저는 미음 소리를 냈어요. 입술이 꽉 다물어졌죠. 느껴지시나요? 입술을 다문 모양이 바로 미음의 모양이에요. 정말 놀라웠어요. 손으로 만진 네모난 모양이 입술을 다문 모습과 똑같았거든요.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죠. 이건 내 손으로도 읽을 수 있어. 내가 글자를 배우고 있어. 그동안 글자는 눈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글은 달랐습니다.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소리내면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었어요. 민지 씨는 차근차근 가르쳐 주었습니다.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 디귿은 혀가 더 넓게 닿는 모양이라고 했어요. 하나하나 배울 때마다 신기했죠. 모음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는 사람이 서 있는 모양 같았고 어는 반대편을 향한 모양이었어요. 오는 하늘을 뜻하고 우는 땅을 뜻한다고 했죠. 세종대왕이 이 글자를 만드실 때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하셨어요. 보지 못하는 분들도 충분히 배울 수 있게 만드신 거죠. 민지 씨의 말에 저는 감동받았어요. 500년도 더 전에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있었다니요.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말이에요. 첫 수업을 마치고 나서 저는 밤새 연습했습니다. 민지 씨가 만들어준 촉각 교재를 만지면서 자음과 모음을 반복했어요. 기역, 니은, 디귿, 아, 어, 오. 손끝이 아플 때까지 연습했죠. 다음 날 민지 씨가 왔을 때 저는 자신 있게 말했어요. 어제 배운 글자들 다 외웠어요. 민지 씨는 환하게 웃으셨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걸 가르쳐 주셨죠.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글자를 만드는 법이었어요. 기역과 아를 합치면 가, 니은과 아를 합치면 나. 이렇게 간단한 원리로 수많은 글자를 만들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이건 정말 마법 같아요. 저는 중얼거렸어요. 이제 제 손끝으로도 글자를 읽을 수 있다는 사실이 꿈만 같았거든요. 일주일이 지나면서 한국 봉사단의 놀라운 능력을 목격했습니다. 민지 씨와 동료들은 단순히 가르치기만 한 게 아니었어요. 제가 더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특별한 교구들을 만들어 주었거든요. 어느 날 민지 씨가 신기한 기계 소리와 함께 나타났어요. 루카스 씨, 오늘은 특별한 선물을 가져왔어요. 그게 바로 3D 프린터였습니다. 그 기계로 한글 자음과 모음을 입체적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손으로 만졌을 때 더욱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죠. 와, 이건 정말 신기해요. 글자가 이렇게 생겼구나. 기역을 3D로 만진 것과 평면으로 만진 것은 완전히 달랐어요. 더 입체적이고 생생하게 느껴졌죠. 아와 오의 차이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었어요. 봉사단은 저만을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마을의 다른 교사들에게도 한글 교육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받았죠.
우리가 떠난 후에도 루카스 씨가 계속 배울 수 있도록 현지 선생님들이 도와드릴 수 있어야 해요. 민지 씨는 마을 선생님인 카를로스에게 한글 교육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어떻게 촉각 교재를 만드는지, 어떤 순서로 가르쳐야 하는지 모든 걸 알려주었죠. 한 달 후, 저는 드디어 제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루카스를 한글로 쓰면 루카스가 되었어요. 처음으로 제 손으로 제 이름을 썼을 때의 그 감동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이건 나에게 새로운 세상이야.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22해 동안 꿈꿔왔던 일이 현실이 된 거였거든요. 제가 직접 글자를 쓸 수 있다니요. 민지 씨는 더 놀라운 것도 준비하고 있었어요. 한글로 된 점자음악 악보였죠. 루카스 씨, 음악을 포기하셨다고 했잖아요. 이제 다시 시작해 보시겠어요? 한국에서는 한글 점자로 음악 악보를 만드는 기술이 발달되어 있다고 했어요. 음높이, 박자, 화음까지 모든 걸 한글 점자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였죠. 처음 한글 점자 악보를 만졌을 때 저는 떨렸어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가 각각 다른 한글 자음으로 표현되어 있었거든요. 디귿이 도, 리을이 레, 미음이 미인식으로 말이에요. 이제 정말 음악을 배울 수 있겠어요. 봉사단은 3주 더 머물면서 저에게 기초적인 한글 점자음악 이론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마을 도서관에 한글 교재들을 비치해 주었죠. 저 같은 사람들이 계속 공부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떠나기 전날 밤 민지 씨가 말했어요. 루카스 씨, 이제 시작이에요. 한글을 통해 더 넓은 세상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그 말대로였어요. 한국 봉사단이 단순히 글자만 가르쳐 준 게 아니었어요. 저에게 새로운 인생의 도구를 주었죠. 그리고 그 도구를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환경까지 만들어 주었어요. 이런 체계적이고 세심한 지원을 받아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한국 봉사단이 떠난 후 저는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었어요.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거든요. 평생 동안 저는 글을 못 읽는 건 시각장애인의 운명이라고 생각했어요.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굴레라고 여겼죠. 하지만 그건 제 편견이었습니다. 글은 보이는 사람만의 것이 아니었어요. 매일 밤 한글 점자를 연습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부터 이미 저 같은 사람들을 생각해 주셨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한 달 후, 저는 용기를 내어 구석에 세워두었던 기타를 다시 꺼냈습니다. 민지 씨가 남겨준 한글 점자 음악 교재를 펼쳤어요. 손끝으로 악보를 읽어가며 천천히 연주해봤죠. 도, 레, 미, 파. 각각의 음이 한글 점자로 선명하게 느껴졌어요. 이제 남의 도움 없이도 새로운 곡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복잡한 화음도 빠른 멜로디도 점자 악보로 정확히 파악할 수 있었죠. 와, 이 곡이 이렇게 아름다웠구나. 라디오에서 자주 들었던 곡을 악보로 보니 완전히 다르게 느껴졌어요.
귀로만 들을 때는 놓쳤던 세세한 부분들까지 모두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저는 매일 몇 시간씩 연습했습니다. 한글로 음악을 배우는 것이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점자 악보 덕분에 클래식부터 대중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접할 수 있었죠. 몇 달 후 마을 카페 주인인 안나가 저를 찾아왔어요. 루카스, 우리 카페에서 연주해 줄 수 있어? 예전 같았으면 불가능했을 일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저에게는 한글 점자 악보가 있었거든요. 네, 물론이죠. 첫 공연 날 저는 떨렸지만 자신감도 있었어요. 한글 점자로 준비한 곡들을 하나씩 연주했죠. 손님들의 박수 소리가 들렸을 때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공연이 끝나고 한 손님이 말했어요. 루카스, 정말 감동적이었어. 그런데 그 점자는 뭐야? 한글 점자예요. 한국 글자로 만든 음악 악보죠. 사람들은 신기해했어요. 한글로 음악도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저는 뿌듯했죠. 제가 한글을 알리는 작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그날 이후로 저는 정기적으로 카페에서 연주하게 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제 음악을 좋아해 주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저 스스로가 당당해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시각장애인이라는 사실이 부끄러웠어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도 두려워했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한글 덕분에 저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글을 읽고 음악을 연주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한글은 나에게도 열려 있었어요. 매일 밤 한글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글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었어요. 한글은 정말 모든 사람을 위한 글자였죠. 한국 봉사단이 떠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 저는 특별한 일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민지 씨에게 편지를 쓰는 거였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직접 쓰는 편지였습니다. 한글 점자기를 앞에 두고 한참을 생각했어요. 어떤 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민지 선생님께. 첫 문장을 쓰면서 손이 떨렸어요. 제가 정말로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점자로 찍어갔죠. 안녕하세요. 저는 루카스입니다. 선생님이 떠나신 후 많은 일이 있었어요. 편지에는 제가 다시 음악을 시작한 이야기, 카페에서 연주하게 된 이야기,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 덕분에 새로운 꿈을 갖게 된 이야기를 담았어요. 당신들이 준 건 단순한 글자가 아니에요. 내 인생에 빛을 주셨어요. 이 문장을 쓸 때는 정말 눈물이 났어요.
6개월 전에 절망에 빠진 제 모습과 지금의 제 모습을 비교하니 꿈 같았거든요. 편지를 다 쓰고 나서 한국으로 보냈어요. 2주 후에 민지 씨에게서 답장이 왔죠. 역시 한글 점자로 쓰여 있었어요. 루카스 씨의 편지를 받고 정말 기뻤어요. 한국에서도 여러 사람들에게 당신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모두들 감동받았답니다. 민지 씨는 제 이야기가 한국 언론에도 소개되었다고 했어요. 한글이 시각장애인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다는 내용으로 말이죠. 실제로 며칠 후 우리 마을에 기자가 찾아왔어요. 한국 방송사에서 온 분이었죠. 루카스 씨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싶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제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저처럼 절망하고 있는 시각장애인들에게 말이죠. 촬영이 끝나고 몇 달 후 그 다큐멘터리가 방송되었어요. 제목이 한국의 글자가 시각장애 청년에게 꿈을 돌려줬다였죠. 많은 사람들이 시청했다고 들었어요. 그 후로 제게는 더 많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다른 나라의 시각장애인 단체에서 제 경험을 나누어 달라고 요청했어요. 한글 점자 교육에 대한 자문을 구하기도 했죠. 지금 저는 마을의 시각장애인 교육센터에서 일하고 있어요. 저처럼 글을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한글을 가르치죠. 카를로스 선생님과 함께 촉각 교재도 만들고 있어요. 어제 저녁에도 새로운 학생이 왔어요. 15살 소녀 마리아였죠. 어릴 때 사고로 시력을 잃었다고 했어요. 저와 비슷한 상황이었죠. 선생님, 정말 저도 글자를 배울 수 있을까요?